연간 제주도민들은 중증 응급 진료를 위해서 14만 명이 수도권 등 원정 의료를 떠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상급 병원이 꼭 필요하다는 거를 많이 느끼고,
네, 지난주부터 아이가 열이 나서 이제 병원을 좀 다니다가 큰 병원 가보라고 해서.
정말 아프신 분들이 이제 치료를 위해서 육지까지 가는 과정에서 더 악화가 되는 거를 많이 봤어요.
다른 지역에 안 가고 제주도에서 안심하고 진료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에 70만 명이 거주하고 또 매년 1,000만 명 이상이 방문해서 의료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만 서울과 진료 권역이 묶여 있어서 상급 종합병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부는 제주도와 같은 지역에도 고난도 중증 응급 진료가 가능한 지역 완결적 필수 의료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의료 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제주도의 상급 종합병원이 조속히 지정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마 한 20일 전에 대통령께서 제주도를 방문하셔서 민생토론회를 하셨는데 상급종합병원 지정에 대한 말씀이 있으셨고 그거와 관련해서도 제가 좀 현장 의견도 좀 듣고 그리고 저희 진행 상황도 좀 설명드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다녀가신 지 사실은 얼마 되지 않아 박민수 차관님 이번 방문이 현 상황을 극복하는 좋은 계기로 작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 권역이 분리가 되지 않는 한은 서울에 있는 기존의 많은 병원들과 그런 비율에 있어서는 너무 불합리한 그 체계로 같이 평가를 받기 때문에 공공어린이 전문병원, 그리고 말씀하신 수술실과 중환자실 확충, 그리고 4층, 5층은 평상시에 일반 병동으로 사용하다가 유사시에 즉각 완전 격리병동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감염병 대응 병원까지 종합적으로 제주 지역 내 의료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다목적 진료도로서 사실 되게 중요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사업비 증가로 원활한 진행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의상 확보 문제는 지금 의대 정원 확대와 맞물려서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좀 해결해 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복지부의 의료개혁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의료기관 간의 연계 협력을 하는 건데요.
저희가 환자를 도내에서 유혹을 하려면 큰 병원, 큰 기자재, 최신 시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는 사면 살수록 고정비용으로 계속 손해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이 굉장히 저희가 필요하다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적으로 고립돼 있다 보니 저희가 환자를 안 받으면 갈 곳이 없습니다, 진짜로. 그러다 보니 전체 퍼센트에서 중증 환자가 계속 조금씩 는다 하더라도 일반과 경증이 계속 늘어나면 계속 퍼센트는 줄어듭니다. 그 군이라도 조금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중간 병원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딱 보니까 제주, 그 다음에 강원, 여기가 우리가 보통 보는 의료 체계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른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뭐 특성을 좀 반영해 달라고 건의도 주셨는데 저희도 그럴 용의가 있어요. 그런 중환자나 또는 경증 환자를 적절하게 배분하면서 병원들도 기존의 어떤 이런 틀이나 이런 게 크게 변화를 주지 않으면서도 좀 할 수 있나. 그러니까 도에서 쫙 중심을 잡고 도에서 병원들 쫙 모아가지고 한번 의견들 내보라 그러고 좀 이렇게 오가나이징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지방정부 역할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우리가 일률적으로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지역 혁신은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예산도 드리지만 수가 체계를 거기에 맞게 이제 별도 프로그램들을 좀 돌려가지고 저는 뭐 전문병원 중에도 좀 잘하고 그 열심히 하는 데는 그냥 단순히 병원급 수가가 아니라 그 병원급 수가보다 훨씬 좀 그 우대되는 수가 이런 걸 좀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좀 만들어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행정적으로나 실제 현실적으로도 그 독립된 권역처럼 역할이 되고 있지만 이 제도가 생긴 초기부터 서울 권역으로 제주가 묶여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불합리함이 있는 것은 다 잘 알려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동시에 똑같은 건강보험료를 내는 그런 건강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도민 입장에서는 지역 내에서 상급종합병원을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여건에 있는 상대적인 불합리함도 있고, 또 이로 인해서 도외로 유출되는 그 의료비 지출이나 2차적인 도민들의 비용 증가 등도 더불어서 지역 내 상급종합병원의 유치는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